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정에서 간단하게 전원 스위치를 교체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비춰주시면 이 집은 이제 인테리어 한 지가 한 9년 정도 됐는데요. 여기 이제 진흥전기에서 만든 샤르망이라는 그런 브랜드예요. 그래서 이제 상당히 이제 그 회색으로 제가 깔끔하게 작업을 해주라고 지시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이 스위치가 이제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켜지기만 켜졌고, 이 조명이 지금 켜져 있기만 하고요. 꺼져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예전에 이 집을 방문해서 제가 한번 수리를 해준 적이 있어요. 근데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이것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내구연한이 도래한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제가 이제 물리 전공자로서 안전하게 전기를 교체를 하려면은 전원 스위치를 당연히 내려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뜯어 가지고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를 이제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당연 빠따 3 쿠션입니다. 이것은 이제 매우 간단한 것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요거는 이제 교류, 가정용은 교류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걸 눌러 주시면 이게 빠지거든요. 이거 있죠, 이걸 눌러 주시면 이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빼고 그 다음에 새로운 것으로 이제 교체를 해주면 되는 작업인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전기가 정말 무섭고 겁이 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시냐? 자, 상당히 지금 방금 전에 보셨죠? 벌써 전기가 완전히 겁이 나버려요. 여러분들이 겁을 낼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자, 여기 이걸 눌러주시고 이걸 빼시면 되는데요. 이걸 하기 싫다, 좀 무섭다 그러면 이쪽으로 와보실까요? 자, 여기가 이제 신발장입니다. 신발장. 보통 신발장에가 뭐가 있냐면 전원 차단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원 차단기를 제가 뭐 우리 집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이 전원 차단기를 내려주시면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겁이 나기 때문에 전원 차단기를 내리고 작업을 한번 해보죠. 여기 보시면 이제 흔히 두꺼비 집이라고 그러는데 두꺼비가 살고 있지는 않고요. 여기에 이제 전원이 있지 않습니까? 메인 전원, 전등, 전열 다 껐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해주시면 이제 안전하게, 이제 전기가 보세요. 네, 다 꺼졌잖아요. 다 꺼졌기 때문에 비춰주시고요. 이제 가볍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이제 겁먹을 필요 없어요. 이제 이거 어차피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어요, 이건. 그렇기 때문에 방향 기억하실 필요도 없고, 됐죠? 여기도 눌러주면 됐어요. 그래서 끝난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새 거 있죠. 요게 이제 보통 민자, 예, 민자는 그냥 하얀 거 있잖아요. 그 하얀 거 시간 지나면 노랗게 바뀌어버리는 그런 거는 그냥 1,000원이면 쿠팡에 살 수 있고, 요거는 이제 브랜드가 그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은 한 5,000원 정도 할 거예요. 쿠팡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시공 후 비닐 보호 테이프 제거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시공 후에 비닐 테이프를 제거해 주면 되는 것이고, 지금 방금 전에 보셨듯이 이제 요겁니다. 됐죠? 그리고 방향이 화살표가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여성분들도 할 수 있고 초보자도 할 수 있어요. 위로 꽂아도 되고 아래로 꽂아도 됩니다. 그냥 이거는 만져도 전기가 안 통하죠. 이제 죽지 않아요. 그러니까 겁내지 말고 그냥 쑤시면 됩니다. 쑤시면. 요 위에 쑤셔도 되고 아래 쑤셔도 돼요. 그냥 쑤시면 돼요. 이렇게 쑤시면 된다. 이렇게 끝까지. 그리고 이제 요거를 쫙 잡아서 밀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나사 두 개, 나사 두 개를, 이 아크릴도 이게 오래 사용해서 깨진 것 같은데 사실 이거 아크릴 커버도 그냥 교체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일종의 소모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또 특히 이제 제가 이제 이걸 구매하면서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제 6살짜리 초등학교 학생이 사는데, 그 학생이 이제 사실은 조금 이렇게 남학생이다 보니까 아주 지저분한, 아니 그 뭐냐, 좀 거칠게 켜고 끄고를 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많이 사용한 곳이 화장실이기 때문에 또 화장실도 또 좀 있으면 망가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뭐 고쳐서 쓰지 마시고 얼마 안 하니까 그냥 소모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뭐 이런 거를 업자를 불러서 돈 주고 한다는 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그 대신 사실은 전문가분들, 전문가라고 또 해서는 안 되는데, 그런 일을 열심히 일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까 제가 전원 차단기를 내렸는데 그분들은 전원 차단기 내리지도 않고 막 하더라고요. 그러나 제가 유튜브를 찍는 마당에 그렇게 물리 선생님이 또 불안전하게 작업을 하는 모습을 보여줘서는 안 되겠죠. 이것도 너무 세게 조여버리면 아크릴이 깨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카바인데요.
그래도 고정은 어느 정도 어차피 깨진 아크릴이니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카바를 씌우기 전에 다시 가서 전원을 다 올리겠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전원을 올렸다 내리면은 뭐 시계 타이머 같은 건 세팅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정수기도 꺼졌다 켜질 수 있고요. 어때요? 이제 한번 보시죠. 이 정도 되면은 이제 박수 쳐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네, 좋습니다.
와.
그래서 요거를 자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시공 후 비닐을 제거하라 그랬으니까 비닐까지 깨끗하게 제거해 주시면 아마 이제 샤르망이라고 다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여기도 지금 아크릴 비닐이 쳐져 있거든요. 샤르망에서 돈 받아가서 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아크릴에 비닐이 씌워져 있는데 그냥 냅두겠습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물리 고재근 선생님입니다. 안녕.